영적 비가 오는 날이면 시온산 박희엽. 비가 오는 날이면 하늘마저 울고 있는 듯합니다. 하염없이 내리는 빗줄기 속에서 인생의 무상함이 아지랑이처럼 피어오릅니다. 젊은 날 방황했던 욕망들, 세상의 영광을 움켜쥐려 몸부림치던 그 시절이야. 오, 벼가 익기 전 고개를 빳빳이 세운 내 영혼아, 네 교만함이 풋곡식과 같을지라도 염려하지 말지어다. 연단의 비바람이 지나고 나면 익은 벼들이 고개를 숙이듯 너의 마음도 낮아지고 말 것이니라. 고난의 비바람이 몰아칠 때는 온 세상이 무너지듯 두렵고 떨렸었지만 그 폭풍이 지나고 나면 내 영혼과 육신의 땅은 믿음 위에 더 굳건하게 굳어지고 내 영혼의 무화과 나무는 마침내 열매를 맺으리라 믿습니다. 결국 인생의 모든 시련도 이와 같으니 고난 속의 아픔들은 내 믿음을 단단히 빚어가는 과정이었음을 깨닫습니다. 내 인생의 아픔들은 미련한 내 영혼의 죄 때문이었습니다. 아직도 혼적 미련에 붙잡혀 있다면 영적으로 반드시 깨달아야만 합니다. 깨닫지 못하면 영혼은 방황하게 되고 진실로 회개하며 자신을 내려놓을 때만 비로소 자유를 얻게 된답니다. 눈물을 삼키며 고개 숙일 줄 아는 자는 하늘의 위로를 맛보며 그 마음에 평강의 영이 임할 것입니다. 비에 젖은 들풀들을 보십시오. 폭풍이 지나고 참빛이 비출 때마다 그 풀들은 더욱 푸르러집니다. 우리의 인생도 시련을 지나며 믿음이 깊어지는 법. 엄청났던 그 고난 속에서 겸손을 배우지 못했다면 진실한 믿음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. 그래서 비가 오는 날이면 나는 내게 다시 묻습니다.
아직도 내가 붙잡고 있는 미련이 무엇인가를, 아직도 내가 내어놓지 못한 욕망의 불꽃이 남아있는가를, 고난과 연단의 비에 젖어본 영혼들만이 그 마음이 낮아져 하늘의 뜻을 담을 수 있는 그릇들이 된답니다. 그러므로 나는 비 오는 날이면 고개를 숙여 기도합니다. 이 경건의 훈련에서 내 영혼이 방황을 멈추게 하옵소서. 참회의 눈물이 생명의 씨앗이 되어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. 그리고 비가 오는 날이면 하늘은 내게 이렇게 속삭입니다. 이제는 방황을 끝낼지니라. 내 눈물의 씨앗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을지니라. 아멘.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. 아멘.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. 감사합니다.